약간 빠져버릴 것 같은 그런 매력들이 정말, 어우, 뭐 매력이 흘려 흘러 넘쳐 넘쳐.
이게 왜 그러냐면은
아, 왜 그런 거예요? 이유가 있어요?
저도 모르겠는데 이게 원래 좋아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애기가 생기고
예, 예, 예. 우와! 아, 저는 진짜 혜성님의 모든 모습이 좋고 사랑스럽고 멋지지만 그, 그 모습이 멋져요. 무대하기 전에 정말 웃음기 가득하게 정말 인사를 딱 한 다음에 고개를 들고 첫 소절을 시작하는데 눈으로 다 죽었어 할 때 있잖아요. 그때 진짜 나 지, 어, 어, 진짜 죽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, 진짜.
근데 이상하게 부끄럽다.
예. 아, 근데 진짜 저도 이상하게요. 그렇게 조근조근 말씀하시는 모습에 숨죽여서 지켜보게 되네요.
네. 무슨 말이 나올지 몰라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이, 이 그렇습니다.
<laughs> 네네.
사람이라는 게 누군가가 저를 좋아하면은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고 이쁘게 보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예요.
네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저 외에 다른 아티스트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
네.
조금 부끄럽습니다.
전 사실은.